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엄청난 일이 결국 벌어졌습니다. 테슬라는 무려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사백이십사 달러를 갱신하였고요. 드디어 올타임하이를 갱신하게 된 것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테슬라를 단 하루도 빠짐없이 분석을 하였고, 그 과정 속에서 이십사 년 삼 분기와 대통령 선거, 그리고 최근 개마 수이즈가 빠졌을 때 이러한 랠리를 놓치지 않게끔 최선을 다해서 분석을 하고 대응을 했는데, 이러한 결과가 나와서 정말 기쁘고 많은 분들께 정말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어떠한 경위로 주가가 사백이십까지 갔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옵션 분석은 저희 멤버십 분들의 영역인지라 유튜브에는 제가 미리 공유드리지 못하지만 결국 옵션 분석대로 사백이십을 갔으니 살펴보겠는데요. 이것은 십이월 십일일 오전 아홉 시에 제가 미리 저희 멤버십 분들께 선행 분석드린 보고서 자료로 잘 보시면은 옵션 세력들은 삼백구십 달러, 사백 달러, 그리고 사백이십 달러에 포지션 잡혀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옵션을 참고하지 않는 투자 입장에서는 테슬라가 사백 달러에 왔고, 차트상 테슬라가 충분히 올라왔으며 알에스아이는 이렇게 칠십을 넘었으니 조정이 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지만, 옵션 세력들의 흐름까지 참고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옵션 세력들이 사백이십까지 포지션을 잡아놓았기 때문에 사백이십 달러까지 갈 가능성 또한 열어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 대목에서 중요한 것은 옵션 세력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떠한 기울기로 옵션을 매수하면서 포지션을 잡아나가냐는 것인데요. 이것은 제가 미리 선행 분석드렸던 십이월 십일일 오전과 바로 그 전날인 십이월 십일 오후 밤과의 차이 현황으로 확실히 옵션 세력들은 사백 달러 이하의 위치에서는 이렇게 옵션들을 줄였고요. 사백 달러 쪽에서는 콜옵션과 풀옵션을 늘렸으며 사백 달러 이상의 위치인 사백이십 달러 쪽에는 콜옵션을 더 많이 늘림으로써 포지션을 위쪽으로 잡아나간다는 흐름이 포착된다는 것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즉 모멘텀은 상승폭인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흐름이 계속 유지가 되느냐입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저는 저희 멤버십들 상으로는 테슬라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하루에 두 번씩 오전에 한 번 그리고 오후에 한 번 분석드리는데요. 장이 시작하기 전 십이월 십일일 밤 열한 시에 저는 와우라는 분석글을 남기면서 제가 알게 된 놀라운 포지션을 추가로 분석드렸습니다. 오후 밤 열한 시 기준 옵션 세력들의 포지션을 보면은 여전히 여기 삼백구십 달러와 사백 달러 그리고 사백이십 달러의 포지션이 대다수가 잡히는 것을 볼 수 있지만 반드시 디테일을 봐야만 합니다.
여기 그림 이는 십이월 십일일 열한 시의 옵션 포지션인 이 현황과 십이월 십일일 오전이었을 때의 옵션 포지션과의 차이를 보여주는 자료로, 여기 적혀있듯이 사백 달러에 잡혀있는 콜옵션의 수량이 무려 구백팔십여 개가 이렇게 줄어들었고 풀옵션은 반대로 이백사십삼 개가 늘어난 것입니다. 콜옵션이 늘어난다는 것은 주가가 그 위치까지 끌어당기는 중력의 힘이 강해지고 반대로 콜옵션의 수량이 줄어든다는 것은 중력의 힘이 약해진다는 것으로, 테슬라의 주가가 사백 달러 이상의 위치에 있었을 때 사백 달러에 잡힌 콜옵션의 수량은 구백팔십여 개가 줄어들었으니 사백 달러 안으로 끌어당기는 힘은 약해졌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반대로 지지선 역할을 하는 파란색인 풀옵션의 경우는 강해졌으니 사백 달러가 앞으로의 상승을 위한 발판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어젯밤 긴급하게 제가 와우라는 분석글을 쓰면서 사백이십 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보고서를 작성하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확률적으로 사백이십 달러를 갱신할 수 있다고 바라본 이유는 단지 사백이십 달러까지 옵션 세력들이 포지션을 잡아서가 아닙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지표는 바로 이번 주 금요일인 십이월 십삼일 옵션 만기를 기준으로 잡힌 포지션만을 보여드린 것인데요. 다음 주 옵션 만기일인 십이월 이십일에 잡힌 포지션 현황은 사백이십 달러를 가히 능가합니다. 다시 말해서 세력들은 미리 주가가 사백이십 달러 이상 갈 것이라고 바라보고 콜옵션에 잡힌 프리미엄을 지불한 것이고, 그 흐름에 따라서 지금 주가는 결국 수렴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데이터들까지 저는 분석해서 선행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리 어떻게 전략을 할지 준비가 가능한 것입니다. 물론 구체적으로 세력들이 어디서 얼마나 포지션을 그 다음 주에 잡았는가는 여기 테슬라 올타임하이 롱격하라는 글에서 분석을 드린 만큼 미리 공유를 드리긴 힘듭니다. 왜냐하면 제가 방금 보여드린 옵션 프로그램도 많은 돈을 투자해서 만든 프로그램이고 지금도 매년 연 사천오백만 원 이상의 비용 또한 지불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가능한 이유는 멤버십 분들께서 제가 꾸준히 좋은 선행 분석을 공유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서 분석의 일부만 공유드린다는 점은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만약 함께하고 싶으시다면은 한 달 비용은 사실 이 정도로 그렇게 크게 부담이 될 정도는 아닌 정도라고 봅니다. 물론 이 또한 저는 가볍게 보지는 않기 때문에 주 이십 회 이상 정말 열심히 분석을 공유드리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꾸준히 숙제를 하면서 기준에 맞는 투자를 한번 하고 싶으시다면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단기적인 옵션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 이번에는 미래전망 측면에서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한번 보고자 합니다. 가장 최근 제너럴 모터스 측에서는 Full Self Driving 기반으로 된 크루즈 로보택시 비즈니스를 접겠다라고 하였습니다.
제너럴 모터스가 애초에 이 사업에 뛰어든 이유는 이천삼십 년까지 약 오십 billion 달러 규모의 매출액을 얻을 수 있다고 판단해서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겠다라고 한 이유는 너무 경쟁이 심해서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가장 큰 경쟁사는 테슬라였을 것인데, 제너럴 모터스가 포기한 만큼 제너럴 모터스가 바라보고 있는 오십 billion 달러 규모의 매출액의 대부분은 아마 테슬라 쪽으로 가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제너럴 모터스에서 이천삼십 년을 기준으로 바라보고 있었던 것처럼 월가는 그러한 부분을 고려해서 여기 이천삼십일 년에 테슬라의 매출 성장률을 무려 사십사 퍼센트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삼십 년이 아니더라도 이천이십사 년에 이렇게 매출 성장률에 있어서 가장 낮은 삼 퍼센트와는 바닥에 가까운 성장률, 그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이렇게 두 자릿대 성장률을 보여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으니 테슬라 우상향에 있어서는 이러한 실적만 잘 나와준다라면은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그냥 일직선으로 쭉 오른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상향이란 단어의 의미는 수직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변동성을 그리면서 계속 상승을 이어나간다는 의미입니다. 제가 매일 테슬라를 하루에 두 번씩 분석해서 공유드리는 이유는 주가는 좋은 전망을 먼저 선반영을 하고 그 이후에 너무 과했다 싶으면은 약간 하락하는 등 가장 최근인 여기 이때처럼 항상 과매수와 과매도가 반복돼서 움직이는데, buy and hold라는 큰 그림 속에서 혹여라도 과매도가 나오면서 옵션, 차트, 수급 등 제가 바라보고 있는 지표에서 교집합적으로 매수해도 괜찮다라는 지표가 잡혔을 때 좋은 위치에서 수량을 더 늘리기 위함입니다. 바로 그런 이유에서 테슬라에 관련된 모든 지표들을 저는 분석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축하드린다라는 말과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